어, 상가 임대차 계약을 맺고 영업을 하시는 대부분의 자영업자분들께서는 어, 계약 기간이 만료될 시점에 과도하게 임대료가 오르진 않을지, 아니면 계약갱신 요구를 못해서 어, 쫓겨나진 않을지 이런 걱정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그런데 나와 이렇게 상가 임대차 계약을 맺었던 기존 건물주가 아니라 건물이 매각이 되어서 새로운 건물주로 바뀌었을 때에는 더 불안함이 좀 가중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기존의 상가 임대차 계약을 맺고 중간에 건물주가 바뀐 경우 월 임대료는 어떻게 되는지, 계약갱신 요구를 할 수 있는지 어, 등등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건물주분이 중간에 바뀌었어도 여러분들의 월 임대료 그리고 계약갱신 요구권은 그대로 승계가 되게 됩니다. 기존에 작성해 놓은 상가 임대차 계약서가 있으실 텐데 그 계약 내용 자체가 어, 바뀐 건물주 신규 임대인에게 승계가 그대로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계약 내용 그대로, 계약 조건 그대로 유지가 되게 됩니다. 어, 일단 먼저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적용이 되는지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면요. 여러분들께서 어, 보증금이랑 여러분들의 월세에다가 백을 곱한 다음에 그 금액을 합산을 했을 때 어, 지역에 맞게끔 이 적용 범위 안에 들어오는지 먼저 어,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서울특별시 같은 경우에 이제 뭐 구억 원 이렇게 되고요. 뭐 부산, 부산광역시, 뭐 그리고 나머지 뭐 광역시들이 있고 그 밖에 지방 지역은 이제 삼억 칠천만 원 이렇게 되는데요. 어, 환산보증금 적용 범위 안에 들어오게끔 상가 임대차 계약을 맺은 임차인분들께서는 상가 임대차 보호법으로 적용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계약갱신 요구 먼저 첫 번째로 살펴볼 텐데요. 어, 임대인은 임차인이 임대차 기간이 만료되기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 사이에 계약갱신 요구할 경우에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각 호의 어느 경우에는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여러분들께서 삼 기의 차임액에 해당하는 금액에 이르도록 차임을 연체한 사실이 있는 경우, 어, 이 경우에는 차임을 연체한 경우에는 계약갱신 요구권이 박탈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하실 필요가 있고요. 어, 나머지 사항들은, 어, 일반적인 사항들은 아닌데, 어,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 없이 목적물의 전부 또는 일부를 어, 재임대한 경우, 어, 전대한 경우, 이런 경우에 계약갱신 요구 못한다는 거고요. 또 자주 발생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임대인이 뭐 대부분을 철거하거나 건물의 재건축을 하기 위해서 건물의 점유를 회복할 경우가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도 어, 사전에 임차인에게 고지를 했을 경우에만 하나이기 때문에 어, 이러한 부분도 잘 발생되지는 않는 부분이니까 임차인분께서는 어, 삼 기의 차임액에 달하도록 연체하지 않는 것을 가장 주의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로 알아볼 사항은 건물주가 바뀌었을 때, 어, 임대료를 과도하게 올리거나 보증금을 과도하게 올려달라고 하는 경우 어떻게 되느냐. 어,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임대인분이 바뀌었어도 여러분들이 기존에, 기존에 있던 건물주분이랑 작성한 계약서가 있잖아요.
그 계약 내용을 신규로 받은 임대인분이 승계를 했기 때문에 그 계약서 내용에 어느 정도 구속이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증금의 증액 청구도 기존의 계약서 상에 있는 보증금이랑 월세의 백분의 오, 오 퍼센트 금액을 어, 초과하여서 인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으로 어, 보호 적용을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어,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계약갱신 요구권이랑 어, 월 임대료 인상 여부까지 알아봤는데요. 이 두 부분은 어디까지나 임대인분, 임차인분이 원만하게 합의하는 것이 가장 좋을 텐데요. 어, 합의가 되지 않을 때에는 이렇게 상가건물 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라는 이제 기구가 있거든요. 어, 임차인분들께서는 이러한 기구 홈페이지를 활용을 해서 어, 뭐 법률 상담도 한번 받아보시고 보호받을 수 있는 법은 없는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좋은 내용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